안녕하세요. 뜨락정원 이사할머니 풀잎바위솔입니다. 지금 제 오른편으로 옆산에서는 뻐꾸기가 한참 울어대네요. 소리 들리지 않나요? 비가 좀 와야 되는데 에휴, 비가 안 온다는 증거래요. 옛날에 시할머니께서 저 새가 울으면은 오늘 머리 벗겨지게 덥다고 그랬어요. 열심히 울어댑니다. 이른 아침부터. 지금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지금 이게 솔방울 바위솔이에요. 큰 바위로 제가 지금 잘 찍기도 힘든데 돌, 큰 돌에다가 지금 한, 한 십 년 가까이 됐나 넘었나 제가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한데요. 이 솔방울 바위솔이 어제 여기가 알이 꽉 찼었어요. 애기 새끼들이 위에 다 올라앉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젖 떨어질 때가 돼가지고 제가 싹 따가지고 저쪽에 지금 심어서 다시 애기 집 만들어 가지고 저 테라스에 놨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이거 영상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기술이 부족하거든요. 기본밖에 몰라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여기서 애기들 딴 그 모체를 보여주고 제가 지금 저 테라스로 갈 거거든요. 좀 불편하더라도 참아주세요. 편집 같은 걸 못 해가지고. 지금 아까 제가 보여준 그 솔방울 그 분경에서 애기들 따가지고 여기 이게 항아리 뚜껑에 빽빽하게 앉혔어요. 어젯밤에 아주 눈 알이 빠지는 줄 알았어요. 얘들이 이제 조금 한 성인쯤 돼, 돼가려면 여기에 꽉 차가지고 가을이면 물들고 진짜 예쁘답니다. 기회 되면 또 보여드릴게요. 지금 아직 자리 배치를 못해서 지금 테라스에 이렇게 놨는데, 연화, 연화도 애기들 저기 다른 동네에 가서 양 따글따글한 애기들 얻어왔어요. 저희 집 연화 바위솔이 오래된 애들이 있는데 또 얘네가 이뻐가지고 제가 한번 다른 방법으로 키워보려고 이렇게 빽빽하게 아기들 따서 이렇게 심었어요. 어제 저녁에.
여기도 이 항아리 깨져가지고 날카로웠는데 서방님이 이렇게 싹 깎아서 구멍 뚫고 이렇게 해줬어요. 좀 어느 정도 자라나고 팔들 쭉쭉 벌리고 그러면은 작품 나오겠죠? 항아리 엎어서 위에다 올려놓으려고요. 지금 아직 자리가 마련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뒤에는 지금 페루예요. 얼핏 보기에는 솔방울하고 비슷한데 제가 개인적으로 이 페루를 더 좋아한답니다. 이 페루도 지금 아기들 엊그저께 따가지고 제가 이렇게 심었어요. 지금 얘네들도 제가 지금 특별히 기대하는 기대주입니다. 올가을에 진짜 엄청 예쁠 거예요. 혹시라도 기억하시면 그때 제가 혹시 영상 올리면은 알아봐 주세요. 여기 이 페루는 모체가 여기 있어요. 여기 이렇게 세 개. 이게 지금 눈바위솔이고 얘들은 연정이거든요. 근데 제가 요번에 얘네를 이 페루가 저기 나무 밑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새파래요. 그래서 자리, 장소를 옮겨줬어요. 옮겨주고 아기들을 지금 딴에서 조금 헝하죠? 그래도 워낙 모체가 튼튼해서 조상이 좋은 애들이라 건강한 애들이라 아주 금방 여기 채울 겁니다. 아직 젖떨어지지 않은 아기들은 몇 톨 이렇게 남겨놨어요. 더, 엄마 저 더 먹으라. 제가 아쉬운 게 지금 유튜브를 하고 싶어서 하긴 하는데요. 이거 지금 이게 새로 이렇게 심은 그릇들요. 얘 흙 채우는 방법 제가 그래도 나름대로 이십 년 넘게 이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법 노하우를 이렇게 같이 유튜브에 싣고 싶은데 제가 기술이 없어요. 혼자 또 이렇게 핸드폰으로 찍다 보니까 이게 지금 서방님이 어제 그저께 이게 싹 담아 놓아서 일 차적으로 흙을 담아 놓고 제가 이제 이 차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심, 심거든요. 근데 우리는 흙 담는 방법이 일단 서방님이 다 구멍을 뚫어서 항아리 뚜껑들 첫째는 구멍을 뚫어 가지고요. 아래에 굵은 마사를 깔아요. 그리고 중간에는 일반 흙, 밭흙이나 뭐 산흙, 이번에는 산흙 파다가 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전에는 거름을 절대 넣지 않았는데 요즘에는 조금 또 남들 이렇게 뭐 유튜브도 보고 밴드 같은 데서 보면 머리가 우리 거보다 좀 굵고 얘들 얼굴이 큰 게 그게 좀 좋아 보여서 조금 걸음을 조금씩 하는데, 이번에 얘들은 했는지 안 했는지는 잘 모르고 그냥 서방님 일 차적으로 담아놓은 데다가 중간에 이제 바둑하고 중간 마사 조금 섞어가지고 하고 위에다가 가는 마사를 깔아줘요. 그러면은 제가 물 샤워를 시켜요. 항상 물 샤워를 시켜가면서 이게 담은 거하고 또 물 샤워를 시켜보면 틀리거든요. 흙이 쑥 내려갈 수가 있어요. 그럼 내려가면 조금 또 위에다 더 채워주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이게 이 화분 속으로 흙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좀 약간 뽕긋 올라왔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약간 뽕긋 올라오게, 위에를 올라오게. 그래서 샤워를 충분히 시켜서 흙물이 다 빠질 때까지 이게 흙이 안 내려가게끔 요 끝에 이렇게 딱. 그래야지 얘네들이 이 바위솔들이 크면은 겉으로 늘어나고 위로 넘쳐서 모양도 예쁘고, 또 특히나 여름철에 이 짓무름을 방지한답니다. 물빠짐도 좋고요. 이런 거를 제가 애초에 처음부터 딱 순서, 순차적으로 좀 하는 방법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혼자 항상 이렇게 핸드폰으로 혼자 찍고 그러니까 그거 아직 기술도 부족하고, 지금 이것도 이만큼 하는 것도 저는 황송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테라스 아침 바람이 엄청 차가워요. 그리고 목소리도 좀 안 좋고, 새들은 지금도 또 열심히 짖어대네요. 이렇게 뒤로 또 이렇게 예기치 않게 이렇게 보이네요. 이것도 소개해 드릴게요. 이제 지금 얘네들도 뭐 십 년이 훨씬 넘었을걸요. 이게 통통배의 아기 불로초. 지금 꽃불이 터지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여기 옆에는 제가 여기 이 예쁜 아가씨 얘기 해드릴게요. 제가 몇 년 동안 이 운간초를 실패를 해요. 그래서 다시는 안 산다고 맹세를 했는데 올해 또 삼월 초에 제가 이거를 또 구입을 했어요. 한 포트를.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한번 방법을 달리 해봤어요. 거기 있는 상토 흙을 다 털고 일일이 하나씩 다 따로 분리해서 심었어요. 제가 흙을 다시 배합해서 마사를 많이 하고. 그랬더니 지금 꽃이 어제 조금 죽은 저기 진꽃들을 많이 따졌어요. 꽃이 끊이질 않아요. 그리고 잎이 싱싱해요.
보지, 보이시죠? 그래서 어째 반 성공을 한 것 같은데 올여름만 제발 잘 지내주기를 기도합니다. 이 그릇도 예쁘죠? 제가 좀 빈티지 근성이 있어가지고 이런 애들을 보면 주워오기도 잘 주워오고 또 얘기 잘해가지고 얻어오기도 잘 얻어온답니다. 뚝배기 이제 솥인지 너무 예쁜 꽃하고 이 솥하고 아주 멋스러운 것 같아요. 여기 옆에도 얘도 삼월 초에 꽃 하나도 없을 때 진짜 안타까운 애가 인터넷으로 시켰더니 왔더라고요. 근데 제가 분갈이 잘해주고 잘 해주준지 보살피고 여기 자리도 좋은 데다가 배치시켰더니 아주 꽃이 이렇게 매일 너무 예쁘죠? 하얀 겹꽃입니다. 풍로초. 옆에 향기가 감이 한 번에 일제히 차렷하고 꽃이 나오지는 않지만 계속 이렇게 몇 송이씩 계속 나오고 있고, 꽃 없어도 요 이파리도 예쁘죠? 지금 얘도 작은 포트 하나 왔었는데 우리 집 와서 이렇게 제 품에 와서 이렇게 폭풍성장하고 화분이 다 가려지고 있어요. 이런 맛에 제가 이런 지피식물을 좋아한답니다. 이른 아침 이 싱그러움에다가 보라 작은 꽃잎이 너무 예쁘죠? 그 옆에도 이 분홍 장구채. 얘도 좀 여기 이 자리에서 역사가 오래된 애인데 오래 살고 있는 애인데 어쩌면 이렇게 해마다 잊지 않고 부메랑으로 돌아오는지 너무너무 이뻐하는 아이입니다. 겨울에도 이 잎이 다 사라지지 않고 이 파랑이 초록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애. 그리고 여기 옆에 음, 진짜 너무 기분 좋은 아이들이에요. 제가 삼월 초에 인터넷으로 이 풍로초를 시켰더니 무슨 샐러드를 해 먹어야 되나 겉절이를 해 먹어야 되나 입만 무성해가지고 한 포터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막 잎을 뜯어내고, 이게 지금 이 속으로 안 보여서 그렇지 이 안이 나무가 나무로 됐어요. 제가 근상을 만들었거든요. 두껍게. 그래가지고 이 잎도 지금 다 새로 나온 잎이에요. 두꺼운 잎 얼굴이 크고 그런 애들은 다 뜯어내고 새로 나온 애들이야 야무지고 색깔도 이쁘고, 또 꽃이 처음에 올 때는 희미한 애들인데 이렇게 꽃이 진한 색으로 이렇게 매일 이렇게 핀답니다. 잘라주니까, 꽃대를 잘라주니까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못생긴 손 나오면 안 돼요. 음, 이게 잘 안 나온다. 이게 지금 제가 이것도 이렇게 구부려서 기른 애도 구부려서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도 이렇게 붙였어요. 한 포트를 제가 두 개를 분리해 갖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얘네들도 훌륭히 성공한 것 같아요. 기술 부족한 이사 할머니 또 서투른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말에 행복하게 보내세요.